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부터 해서 체스닷컴 코리아 새로운 시리즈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좀 많은 분들이 좀 요청해 주셨던 부분이기도 하고 또 이제 제안을 해 주셨던 이제 부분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자신의 경기를 좀 분석해 달라. 그리고 이제 마스터 경기가 아닌 좀 일반인들의 경기를 보고 싶다라고 하는 얘기가 꽤 많았어요. 자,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일단 컨텐츠화 시켜서 일단 좀 시리즈로 이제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 이게 체스닷컴 코리아 클럽을 좀 활성화하는 이제 그런 목적을 갖다 보니까 이제 체스닷컴 코리아 뭐 1호 토너먼트라든지 아니면 다른 클럽과의 이제 클럽 대항전에서 나온 이제 경기들 위주로 해서 제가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이제 좀 아마추어 경기이다 보니까 조금 이제 뭐 이제 정확하지 않은 부분들도 있겠지만 그냥 이제 다 같이 배우자고 하는 취지에서 하는 거니까요. 좀 너그럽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경기 하나 가지고 온 거 좀 소개를 해드리면, 최근에 있었던 그러니까 헬로 코리아 U1300이라고 하는 데일리 체스 이제 그 매치에서 나온 경기 중에 하나고요. 자, 한국 선수는 베스트 기주라고 하는 이제 종종 그 1호 토너먼트에도 이제 참가해주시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상대하는 선수는 이제 이름이 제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 선수고, 자, 미국의 그 rating이 한 200 정도 차이 나는 미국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볼게요. 자, 경기는 E4, C5, Sicilian Defense로 일단 들어가서요. 백이 D4 올라가면서 Open Sicilian으로 전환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이트 나오고 이제 G6 하니까 이제 Dragon Variation이 됐죠. 그러니까 Sicilian Defense에서 Dragon Variation을 이제 주무기로 일단은 쓰고 계신 베스트 기주님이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비숍이 전개가 되는데, 이 Dragon Variation이 어떻게 보면 좀 개념적으로 이제 흑의 컨셉이 좀 명확하거든요. 그러니까 비숍이 이제 G7 배치되고 이제 이 긴 대각선을 살려가지고 게다가 지금 semi-open C file도 있으니까 이제 룩까지도 배치해서 이 상대가 이제 대개의 경우 queenside 쪽으로 가니까 이 킹에 대한 공격을 하면서 경기를 푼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흑의 이제 컨셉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요거를 이제 파괴하는, 그러니까 백의 전략도 굉장히 좀 명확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그러니까 유고슬라브 어택이라 그래서, 자, 비숍이 E3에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퀸이 D2로 따라 들어갈 거고, 이제 queenside castling 하고 나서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kingside castling 한다는 가정하에 이제 백이 H폰, G폰 막 올라가면서 공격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숍까지 C4 칸 배치되고 나면은 이 kingside에 좀 강한 압박을 받게 되는 이제 요런 이제 플레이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걸 이제 유고슬라브 어택이라고 하는데, 근데 요것도 이제 좀 디테일들이 있습니다. 자, 그걸 좀 이제 짚어드릴게요. 자, 비숍이 G7 칸 전개가 되고, 자, 퀸이 D2로 오는데, 요게 이제 하나의 실수였어요. 그러니까 뭐 blunder까지는 아닌데 이제 하나의 실수입니다. 왜냐면은 이제 흑한테 좀 좋은 수를 하나를 내주거든요. 자, 그 수는 바로 나이트가 G4로 가는 거죠. 자, 이렇게 가면은 지금 백의 의도 자체를 좀 꺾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지금 백이 여기서 비숍과 퀸을 같은 대각선 배치한 이유는 이제 흑이 castling 했을 때 이제 비숍을 H6 넣어가지고 그 흑의 좀 메인 전략, 그러니까 앞서 설명드렸던 이 queenside에 대한 이 비숍 대각선을, 그러니까 이 교환을 만들어가지고 없애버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교환되고 나면은 이게 이 kingside 쪽에 어두운 칸에 약점들이 생기거든요. 이거는 흑이 이 kingside 그 수비를 해야 되는 입장에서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는 건데, 근데 이 나이트가 G4로 딱 이동하게 되면은 요거를 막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에 비숍이 뒤로 빠질 수 있는 공간도 없고, 얘가 지금 갈 수 있는 칸이라고는 F4, 그 다음에 이제 G5 이렇게 두 개밖에 없는데, 근데 F4로 가게 되면은 딱 기물 배치가 포크에 걸리기 아주 좋게 생겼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곧장 E5가 아니라 비숍으로 나이트 때려잡고 나서 그 다음에 딱 E5 치게 되면 이거는 흑이 깔끔하게 기물 하나 앞서면서 경기를 풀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 않고 비숍이 이제 G5 가게 되면 여기서 H6 한 번만 딱 넣어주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백이 의도한 이 대각선을 잡는 플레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비숍이 H4로 뒤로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전히 뒤로 빠지는 건 나이트와 교환, 그 다음에 F4로 가면은 이 포크에 또 당하게 되겠죠. 그럼 이제 H4로 가는데 이렇게 되면 이 대각선에서 상대 비숍도 제거할 수도 없고, 게다가 지금 H폰의 전진을 얘가 또 막고 있거든요. 이거는 좀 백의 그 경기 운영 자체가 좀 꼬이게 되는, 자, 그런 부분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 나이트 G4가 일단 굉장히 좀 이제 효과적인 일단은 방법이 되는데, 이 타이밍을 한번 놓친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백 입장에서는 이게 F3를 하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퀸이 갈 것 같으면은 F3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퀸이 올라가야 되거든요. 왜냐면 이 F3가 좀 이제 수를 소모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근데 일단 나이트 G4를 막는다는 게 크고, 또 한 가지는 이후에 H폰과 연계해서 G폰이 올라갈 수 있는 또 발판을 마련을 해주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는 F3가 괜찮은 수다. 일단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러니까 굉장히 또 중요한 디테일 좀 설명드리면, 자, 비숍이 그러면 E3 바로 왔을 때, 그러니까 F3 하기 전에 나이트가 G4로 가서 이 비숍을 공격하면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요걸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그 드래곤 이 베리에이션에서 굉장히 잘 알려져 있는 전술에 당하게 됩니다. 자, 어떻게 되냐면 이 나이트가 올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이 비숍한테 지켜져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비숍이 나이트를 지키니까 이 퀸에 대한 공격에서 이제 자유롭게, 그러니까 상대 좀 자유롭진 않죠 사실. 그러니까 전술을 당하니까 그러니까 상대 비숍을 공격할 수 있는 건데, 이게 비숍 B5 체크에 완전히 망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나이트는 못 나오죠. 이러면 나이트 교환당하고 나서 포크에 걸리면서 이제 기물 하나 뺏기는 거고, 자, 그렇지 않고 나이트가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비숍의 대각선이 막히면서 이거는 기물 하나 이제 깔끔하게 헌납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비숍이 D7 와서 요 체크를 맞고 교환되면 이제 퀸으로 요걸 이제 바통 터치를 하는 건데, 근데 이제 백이 여기서 그냥 이 나이트를 잡아버릴 수가 있죠. 왜냐면은 이 비숍이 지금 핀에 걸렸기 때문에 지금 퀸을 못 잡아요. 자, 그렇다는 거는 얘가 지금 나이트를 이제 잡히게 된 거고, 이제 흑이 이걸 잡는다 그래도 나이트가 되잡으면서 이거는 백이 앞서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일단 디테일, 그러니까 굉장히 잘 알려져 있는 전술도 있으니까 요런 부분들 이제 생각해서 나이트 G4 활용하면은 굉장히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경기 진행 상황 보면은 이렇게 되면은 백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비숍 교환을 만들 수가 있게 됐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비숍을 먼저 잡거든요. 근데 이런 식의 이게 비숍 그 긴장이 만들어졌을 때는 그 수비 측이 먼저 잡지는 잘 않습니다. 왜냐면은 잡았을 때 이 퀸이 딸려오면서 이게 백이 좀 의도하고 있는 기본적인 컨셉이 이 킹사이드 공격이거든요. 근데 퀸이 딱 여기 배치되면서부터 벌써 불편해지죠.
그러니까 뭐 지금 당장은 아니겠지만 뭐 이제 H폰이 올라오는 것도 있고, 퀸이 여기까지 오고 나면은 나이트가 뭐 이렇게 G5 칸까지만 오면 이 나이트만 이렇게 제거하고 되면 체크메이트 위협 이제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퀸을 이쪽으로 끌어들이는 것 자체가 별로 이제 수비 측에선 좋지 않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거 잡을 수 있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런 경우는 이제 나이트가 이렇게 와서 이제 긴장을 만들게 되면은, 그러니까 요거 지금 잡아가지고 끌어들여 놓고 그 다음 뭐 이렇게 더블 어택으로 잡는다거나, 그러니까 요런 플레이는 가능하지만, 네, 먼저 잡는 거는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상대가 공격 측이 먼저 잡게 되면은 킹이 어차피 배치되면서 이 퀸이 뭔가 공격할 수 있는 요런 부분들은 줄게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긴장이 나왔을 때는 일단은 먼저 잡지 않는다. 이렇게 일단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술적으로 좀 다른 요소가 있다 그러면 이제 상황이 달라질 수 있어요. 자, 일단 잡게 됐고요. 퀸이 딸려 들어가면서 백이 조금 더 공격적인 포지션 잡았고, 아마도 이 bestkiju님께서 퀸 B6에 연계된 요 포크 전술을 일단은 좀 넣고 싶어가지고 일단은 비숍 교환을 하신 것 같은데, 이게 좀 비교적 그 queenside castling에 좀 쉽게 막히고 맙니다. 지금 두 가지 모두 다 수비가 되는, 자, 그런 모습이죠. 자, 그 다음에는 나이트가 G4로 연계돼서 다시 한번 이제 더블 어택을 넣거든요. 그러니까 퀸에 대한 공격과 지금 폰에 대한 공격을 같이 한 건데, 이것도 퀸이 그냥 복귀하면서 수비가 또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서 이제 흑이 뭔가 공격은 했지만 일단 전부 다 좀 막히게 된, 자, 그런 그림이 됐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제 나중에라도 일단 넣을 수가 있으니까 지금 곧장 나이트 전개하면서 이쪽에 위협을 만들면서 기물 전개 그냥 하는 요게 조금 더 괜찮았을 것 같아요. 지금 백 입장에서 이 나이트를 잡으면은 이제 B 파일이 열리니까 요거는 이제 흑이 조금 더 queenside 쪽에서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일단 경기는 나이트가 G4로 가면서 더블 어택 했지만 좀 막히는, 자, 그런 상황이고, 자, 이후에 나이트가 C6 칸까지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백이 F3로 나이트 한번 밀어내고요. 그 다음에 H4로 킹사이드 쪽 공격을 하죠. 지금 이쪽 비숍도 없는 상태고, 게다가 지금 G6를 돕기 때문에 이게 H5까지만 딱 올라가면은 이제 H 파일이 열리거든요. 자, 그러고 나면 이제 퀸까지 연계해서 이제 체크메이트 공격을 넣겠다라는 게 이제 백의 심산인 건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H5 이렇게 막는 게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후에 이제 G4만 딱 올라가게 되면은 다시 한번 이 킹사이드가 무너지게 되거든요. 게다가 지금 폰이 움직이면서 또 G6 칸이 약해져 있다라고 하는 부분까지도 생각하면은 요거는 지금 흑 입장에서 폰을 좀 움직일 수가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bestkiju님께서 이제 A5를 선택하시거든요. 자, 요게 지금 이 컨셉적으로 봤을 때 지금 castling 방향이 다르고 지금 백이 킹사이드 쪽으로 공격을 하니까 자신은 queenside 쪽에서 확장을 하겠다. 그러니까 요거는 일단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그러니까 근데 그 전까지 좀 디테일들 요런 것들은 사실 뭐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만큼의 그 정도의 실수는 아니었는데, 사실 여기서 A5는 진짜 좀 blunder라고 볼 수도 있을 만큼 좀 치명적인 실수였어요.
자, 여기 왜 그러냐면 지금 누가 봐도 백의 공격이 빠릅니다. 그러니까 백이 지금 H폰을 확장을 하고 흑은 A폰 지금 확장을 하고 있는데 지금 누가 봐도 백이 빨라요. 백은 한 번만 올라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교환 만들고 H 파일이 열리거든요. 반면에 흑은 전진한다 그래도 지금 상대 킹까지 닫기까지 좀 시간이 걸리고 한 번 더 움직인다고 해도 그냥 닫아버리면 그만이에요. 아니면 그냥 A3로 막게 되면은 지금 B폰이 또 이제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주도권이 완전히 백한테 넘어가 버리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제 상대가 지금 측면에서 나보다 빠른 공격을 하고 있다. 이렇다는 건 지금 중앙에서 뭔가 맞받아 치거나 다른 방법을 고민을 해야 되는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 가장 좋은 거는 여기서 그냥 기물을 왕창 교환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 체스에서 그런 상황 판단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내가 공격을 하고 이제 경기를 이제 막 상대를 공격으로 몰아쳐가지고 승리하면 좋겠지만, 근데 이 체스라는 경기가 항상 내가 공격을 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다는 거는 내가 조금 불리하다 이럴 때는 상대 공격을 이제 막아내는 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선택인 건데, 지금 이 백의 공격을 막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 중앙에서 기물을 교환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퀸과 나이트까지 전부 다 교환한다 그러면 백이 H5로 이 킹사이드 공격을 먼저 할 수 있긴 하지만 이 공격을 성공시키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어두운 칸에 대한 약점이 있는데 이거를 공략할 수 있는 기물이 없어요. 지금 어두운색 비숍도 없죠? 퀸도 없죠? 자, 그러니까 H 파일 하나 열린다 그래도 이거는 흑이 굉장히 쉽게 막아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지금 흑의 그 폰 구조에서 뭐 특별한 약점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교환되고 나면은 이제 이후에 뭐 비숍 전개하고 그다음 뭐 퀸사이드 쪽 확장하고 뭐 C 파일 이용해서 뭐 이런 식으로 경기를 또 이제 풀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서 기물 교환을 왕창 하고 나서 상대의 공격을 막아 세우는 게 조금 더 이제 좋은 전략이었을 텐데, 그러니까 이 부분을 놓쳤던 게 조금 치명적이었던 것 같아요. 자, A5로 갔고요. 자, 여기서 이제 백 선수가 나이트를 던집니다. <laughs> 자, 이거는 전형적으로 나쁜 기물 희생의 예라고 일단 할 수 있는데, 이걸로 백이 좀 얻어갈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의도는 뭐냐면 이 폰 끌어들여 놓고 이제 퀸으로 가서 이제 체크를 하겠다는 건데, 근데 일단은 요게 좀 이제 나쁜 부분이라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 먼저 이제 백이 여기서 이제 어떻게 주도권을 잡을까, 이제 그 부분을 좀 이제 생각해 보게 되면, 그러니까 지금 가장 좋은 수는 나이트가 D5 가서 퀸 한번 밀어내고요. 지금 E7에 대한 이런 공격을 넣게 되면 이거는 백이 확실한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두 가지에 대한 공격이 들어갔고요. 이러면 중앙에서 교환 못 하거든요. 자, 교환하고 나면은 여기는 지금 E7 폰이 잡히면서 이제 한 수 뺏기면서 폰까지 잡히고, 이렇게 되면 지금 H 파일에 대한 공격도 강해지고 이후에는 D6 폰에 대한 위협도 있으니까 요거는 지금 백이 엔드게임에서 확실하게 승리하는 그림이 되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퀸이 뒤쪽으로 빠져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H폰의 전진을 흑이 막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여기 뚫리고 나면 이제 퀸까지 따라 들어오면서 이제 공격이 들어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차근히, 그러니까 상대 위협하면서 중앙에서의 그 기물 이제 발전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킹사이드 공격하는 게 백의 이제 좋은 전략이었을 텐데, 여기서 나이트가 그냥 가죠. 자, 그러면 나이트는 죽었고요. 자, 퀸이 오는데 이게 아까랑 좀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퀸이 와가지고 이쪽을 열긴 했으나 퀸 하나만으로는 공격을 성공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뭐 연계돼가지고 갑자기 뭐 나이트가 뭐 이렇게 와가지고 뭐 이제 침투할 수 있다거나, 혹은 뭔가 어두운색 비숍이 있어가지고 이 대각선을 잡을 수 있다거나 이렇다 그러면은 이 희생이 이제 좀 빛을 발할 수도 있는데, 근데 지금은 G 파일만 열렸죠. 게다가 지금 흑의 G폰이 따라가면서 그러니까 H폰을 전진해가지고 열 수 있는, 그러니까 H폰을 그 H 파일을 열 수 있는, 자, 그런 이제 가능성이 사라져 버렸죠. 자, 그러니까 이 퀸만 딸랑 와가지고 킹 한번 이제 밀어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 가서 퀸 공격하고 이제 H폰이 전진합니다. 그러니까 백의 의도는 뭐냐면 얘가 지금 한 번 더 올라가가지고 이제 체크메이트 공격하겠다. 자, 근데 이거는 좀 성공을 거두기가 쉽지가 않죠. 왜냐면 룩이 그냥 G에 칸 배치되면은 이제 막히는 거고, 그렇지 않고 그냥 폰만 딱 전진하게 되면은 지금 퀸이 도망가야 돼요. 퀸이 도망가야 되고, 뭐 이후에는 비숍 전개되면서 룩 지금 연결되고 나면 오히려 G 파일에서 공격당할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되죠. 게다가 지금 이쪽에서의 나이트 하나가 중앙에서 사라졌기 때문에 흑의 나이트가 오히려 좀 힘을 받을 수 있는, 자, 그런 또 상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상황으로 진행이 됐고요. 여기서 이제 bestkiju님께서 나이트를 이용해서 카운터 플레이를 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상황 판단이 조금 어떻게 보면 실수라고 할까요? 지금 백이 위협이 없는 건 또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당장에 상대를 체크메이트 시킨다거나 뭔가 정말 막을 수 없는 위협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지만 지금 이렇게 폰이 올라가면서 어떤 위협을 좀 할 수는 있는, 자, 그런 요소는 생겨요. 자, 근데 이제 흑이 나이트를 꺼내면서 지금 오히려 역으로 체크메이트 위협을 만들었단 말이죠. 자, 게다가 이 나이트가 또 중요한 역할이 여기 있는 E7 폰을 또 지키는 역할이 있었어요. 지금 백의 나이트가 이미 중앙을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또 수비도 중요한데, 근데 여기서 역공을 선택했다는 게 이게 뭐 그 전술적인 성공 유무를 떠나서 조금은 판단이 조금 안 좋지 않았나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백이 자신의 공격을 위해서 룩으로 그냥 나이트 잡고 갑니다. 자, 이러면은 상대 공격을 한 차례 이제 늦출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자신의 공격을 이제 시도할 수는 있겠죠. 자, 일단 H6까지 오면서 체크메이트 위협이 생겨나는데, 지금도 근데 흑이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그냥 나이트 그냥 G6 배치하면은 이 대각선도 막히고 어차피 일로 못 들어오니까 지금 뭐 폰 하나 내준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흑이 이미 기물을 많이 잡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이제 승리할 수가 있는 건데, 근데 여기서도 이제 공격을 택합니다. 자, 나이트가 C4로 가요. B2 폰에 대한 이런 이제 위협을 하는 건데, 이게 지금 비숍한테 잡히고 나면은 이거는 흑의 공격이 이제 막히게 됩니다. 자, 이러면은 기물 하나 뺏겼죠. 게다가 퀸으로 이 비숍을 잡게 되면은 이제 상대한테 체크메이트를 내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좀 종합을 하자면 이 뭐죠? 나이트가 들어오는 그러니까 요 희생이 이제 안 좋은 희생이었는데 요거에 대한 수비가 조금 이제 좀 그러니까 적절하게 하지 못하면서 좀 패배한 자, 그런 경기가 됐고요. 근데 저는 좀 짚어드리고 싶은 게 그 상황 판단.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뭘 해야 되는 타이밍이고 지금 이 포지션에서 그러니까 내가 가진 그러니까 흑의 기물들이 지금 해야 되는 역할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판단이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지 않았나, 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지금 중요한 지금 순간은 여기서 지금 기물 교환을 하는 그러니까 요 부분, 요게 지금 가장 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상대의 그 안 좋은 희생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지금 수비를 해야 되는 자, 그런 상황에서 뭔가 좀 이제 공격을 하고자 뭐 나이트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움직였던 요런 부분들이 조금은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체스닷컴 코리아 회원분의 경기를 이제 보면서 좀 이제 개선할 수 있는 부분 같이 한번 좀 얘기를 해봤고요. 좀 이제 잘못을 좀 지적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좀 이제 기분이 상하실 수도 있지만 이제 그럼 같이 배워가는 과정이니까 좀 안 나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bestkiju님 경기 한번 같이 봤고요. 또 다른 분의 경기들은 다음 시간에 같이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